그래도 지금까지 에, 제 상태 중에 제일 나은 것 같아서 <laughs> 얼굴을 예, 어, 보면서 한번 찍어보려고 시도를 해봤습니다. <laughs> 아, 지금 제가 와 있는 곳은요, 아, 글렌 캐년 댐이라는 곳입니다. 이 댐은 이 콜로라도 강에서 흘러내려온 물줄기의 모든 그 물을 이곳에서 다 담수를 해놨는데요. 이 댐의 크기가 미국에서 두 번째로 크다고 합니다. 어, 이 댐은 천구백오십육 년에 공사를 시작해갖고 천구백육십육 년에 완공을 했는데요. 어, 육십육 년부터 담수를 시작하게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파엘 호수가 형성이 되어 있는데, 이 그 글렌 캐년 댐 안에 실은 다섯 개의 댐이 더 놓여 있다고 하네요. 깜짝 놀랐습니다. 어, 여기 보시게 되면 지금 발전소가 이렇게 조력발전소가 아, 생겨 있는데요. 여기에서 생산되는 그 발전 용량은 어, 우리 그 서울인가요? 시화호에서 그 발생되는 발전량의 다섯 배의 양을 예, 만들어낸다고 합니다. 엄청나죠? 물론 후버댐 자체가 너무 엄청나게 크기 때문에 어, 그렇게까지 뭐 크게 실감은 나지는 않습니다만 어쨌든 예, 굉장합니다. 이 호슈가 제대로 앵글 안에 하나에 들어오지 않기에 저 높은 꼭대기까지 올라가서 예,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저질 체력이라. 아유, 와, 여기서만 이렇게 봐도 웅장하네. 어우, 현기증 날라. 아휴, 현기증 날라. 와, 세상에. 이 신이 완전히 이거 장난쳐 놓은 거예요, 이거. 어? 아, 엄청납니다. 예. 저는 지금 호스슈 밴드에 와 있습니다. 이 말가, 말 발굽 모양이라고 해가지고 호스슈라고 하는데, 이 호스슈 밴드가 생긴 이유는 바로 그랜드 캐년에서 흘러내려온 물줄기가 스며들어서 이렇게 아주 정말 웅장한 대장관을 이루고 있습니다. 아, 이게 상공에서 아닌 이상이야 더 이상 view가 나오지 않습니다. 아, 아. Hi, Aaron.
Hi.
Yesterday when I went to the just uh, Antelope Cap tour, so join uh, just uh, like uh, Harry, he came from Montreal. Yeah, today you are Louisiana just comes in. Am I right?
Yeah, from Louisiana, all the way to Horseshoe Bend in Page, Arizona.
Yeah, so nice. Yeah. <laughs> Nice to meet you anyway.
Nice to meet you.
Yeah, thank you.
Pleasure.
Ah, okay.
Well, we take a video?
Yeah. 응? 예, 페이지에서 어, 남 동쪽으로 한 두 시간 정도 더 어, 내려왔습니다. 아, 이곳은 아리조나하고 유타주의 경계에 이르는 지역인데요. 어, 바로 이 서부 영화에 가장 많이 나왔던 그 존 헤이가 어, 마차 이야기란 영화를 통해서 전 세계에 이 알려진 이 모뉴멘트 밸리라는 곳을 어, 제가 어, 왔습니다. 예, 에, 모뉴멘트 밸리, 밸리 왔는데 이 투어를 join을 하려는데 사람들이 <laughs> 비싸다고 안 해요. 한 시간 동안을 기다렸는데 결국에는 inside 투어를 못하고 어, 그냥 짚고 가려고 합니다. 어, 어, 제 차량으로도 들어갈 수 있는데 아무래도 좀 시간적인 공간도 있고 좀 불안적인 요소도 없지 않아 있기 때문에 예, 그냥 outside에서만 이렇게 찍고 갈 예정입니다. 예, 저는 모뉴먼트 밸리를 뒤로 하고 어, 여기에서 약 세 시간 반 정도 거리에 있는 유타주의 상징인 아치스 국립공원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치스 국립공원 가는 길목입니다. 너무 아름다워요. 이 길 자체가. 이 엄청난 캐년들이 형성되어 있어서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저는 유타주 가는 길에 이 welcome center에서 어, 모처럼 제대로 된 식사를 해보려고 어, 황태 미역국하고 밥을 지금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예. 여기에서 오늘 하룻밤 유숙하고 갈 예정입니다. 저 멀리 보니까 인디언 주민 사람들인데 생일 파티 하는 것 같아요. <laughs> 아, 저렇게 대가족이 생일 파티 하는 것도 처음 봅니다. <laughs> 좀 전에 그 생일 파티 하는 노래가 들렸거든요. 아, 예, 예쁘장하게 돼 있어서 아무도 없고 아주 오늘 독방으로 쓸 것 같습니다. 시원하고 날씨도. 아, 여기가 좀 불안하다 생각하면 바로 옆에, 예, 어, 주유소로 가서 어, 어쨌든 둘 중에 하나 <laughs> 결정을 하려고 합니다. 지금은 뭐, 예, 그늘이 있으니까 시원해서 여기서 음식도 준비하고 한, 어, 내일까지 먹을 걸, 어, 충분히, 예, 국이랑 끓여가지고 준비해가지고 그러게, 예, 먹을 예정입니다. 예. 아, 이제 하루에 평균 삼백 마일 가까이씩 뛰니까 체력이 한계가 오네요. <laughs> 근데 이렇게 안 하면 중간에 이 마땅한 장소가 안 나오기 때문에, 어, 그런 거리 조절을 좀 잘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니까요, 제가 지금까지 십삼 일째 쭉 다니다 보니까 평균적으로, 어, 저는 이제 기아 세도나 칠 인승, 어, 밴으로 운전하고 있는데, 어, 기름값이 백 마일당, 백 마일당 한 십이 불 정도 이렇게 잡으면 될 것 같아요. 백 마일당. 예. 한국 돈으로 한 만 사천 원 정도. 어, 그것도 지금 기름값이 많이 놀라, 올라서 그렇습니다. 특히나 여기에는 유타주는 기름값이 엄청 비싸네요. 아리조나주하고. 어, 나머지는 평균 삼 불 미만인데 어쨌든 그런 것 같습니다.